모스탄 대사가 어제 특히 서울대학교 앞에서 했던 강연에 중요한 것은 중국이 그리고 북한과 같이 세계 여러 나라의 부정선거에 개입을 했다. 이것을 맹렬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지로 삼은 게 한국 인천에 있는 AWeb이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했어요. 그 여러 나라 들어가 있고 미국도 들어가 있고, 그런데 그걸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콩고니 무슨 키르기스탄이 다 거기서 한 거예요. 심지어 카나다에도 관계를 했고 필리핀에도 관계하고 그런 게 다 많이 드러났습니다. 영국도 관계가 있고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미국도 2020년에 관계를 했고, 그러니까 중국의 이 세계 소위 민주주의 절차에 대한 어떤 간첩행위, 해킹, 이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거죠. 응? 특히 화웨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전 세계 화웨이 장비를 좀 싸게 이렇게 보급해 가지고 자기들의 정보력을 장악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신랄한 비판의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닌데 그것을 총괄하는 그 AWeb이라는 <laughs> 그것이 그 기구가 한국의 인천에 있어요. <laughs> 기가 막혀요. 그래서 한국의 문제는 오래 전부터 중국이 개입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대한민국과 미국과의 합중국과의 어떤 외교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국제적인 이슈로서 등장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전제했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뭐 재임 3년 됐죠? 3년 동안에 뭐 좀 잘못한 것도 하고 실수도 있고 그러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옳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한 사람이라는 건데. 그리고 그가 대통령 비상계엄을 해가지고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액션을 취하려고 하는 것을 그것을 왜 내란이라고 얘기하느냐 이게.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죠.